자, 지금 학생들, 예, 학생들 지금 일찍 도착했고요. 예, 그 다음에 우리 지금 리허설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정의연대, 예, 정의연대 우리 대표님, 예, 어우, 우리 저 정의연대 대표님도 라이브를 하고 계시네. 예, 방송하고 계시고, 예, 우리 학생들, 예, 오늘도 이렇게 일찍 왔습니다. 여기는 어느 학교에서 온 거예요? 정읍여고? 정읍이면 전라도 정읍? 와, 예, 아유, 대단하네요. 예, 우리 그 전라도, 예, 전라도 정읍여고에서, 예, 오셨다고 하네요. 전라도에서. 어우, 정읍이면 엄청 먼데, 예. 이게 또 우리, 예, 고등학교 우리 학생분들, 예, 이렇게 왔습니다. 우리 지금 몇 학년에서 오신 거예요? 아, 1학년? 저 대학생인 줄 알았습니다. <laughs> 예, 대학생인 줄 알았어요. 아유, 예, 아유, 요즘 우리 고등학생 학생분들은, 예, 굉장히 성숙하셔가지고, 아유, 어서 오십시오. 저기 가가지고, 아, 우리 어머니 오셨네요. 아, 저기 막 국어 애들하고 얘기하면 안 돼.
나하고 막 사와갖고 내가 뭐 하길로.
저기 지금 한 4명, 5명 왔어. 예, 우리 저기 아직, 예, 그 12시, 예, 12시부터 공식적으로, 예, 진행하고 있는, 예, 우리 성노예제 문제 해결을 위한 수요 정기 집회 지금 리허설 준비하고 있고요. 우리 학생들 일찍 오셨으니까, 예, 어디서 오셨는지, 예, 어디서 오셨는지 한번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예, 우리 그 홍보물, 예, 홍보물도 나눠주시고, 그 다음에 기념품, 예, 기념품도 이렇게, 예, 저희들이 저기 하고, 그 다음에 지금 여기, 예, 그 각종 서명을 받고 있습니다. 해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지금 하고 있고요. 요렇게, 예, 요렇게 우리 아버님하고, 예, 오는 우리 학생들도 있고요. 아, 예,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예, 그리고, 예, 요렇게 또 우리 아버님하고, 예, 우리 애기하고, 예, 이렇게 같이 오시고, 예, 그게 다 저기 막 정읍여고에서 오신 건가? 예, 어휴. 예, 정읍이 굉장히 멀지 않습니까? 그 전라도 정읍, 예, 그 정읍여고에서, 예, 우리 학생분들 이렇게 오셨다고 하네요. 예, 굉장히 아주 감사하고, 예, 자랑스럽습니다. 자, 오늘은 1422차, 예, 우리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를 위한, 예, 수요 정기 집회가 오늘 여기서 열릴 것이고요. 어휴, 우리 애기들도 왔네요. 예, 안녕하세요. 우리 애기들은 어디서 왔어요? 용인?
네.
어휴, 초등학생이에요? 유치원이에요?
초등학생.
아, 초등학교 몇 학년이에요?
이제 4학년 돼요.
어우, 4학년? 우리 다 4학년이에요?
네.
어우, 무슨 초등학교예요, 용인?
저는 대청에서
아, 선생님하고 같이 오신 거예요?
네.
어우, 예. 어우, 용인. 예, 용인 대청초등학교에서, 예, 우리 선생님하고 이렇게 같이 오셨다 그러고, 예, 초등학교 4학년인데, 아유, 굉장히 멋있습니다. 예, 아주 예쁘고 자랑스럽고, 지금 이렇게 소녀상하고, 예, 소녀상 앞에서 이렇게 사진을, 예, 사진을 갖다 찍고, 예, 우리 어린이들이, 예, 정말 자랑스럽고, 예, 뿌듯합니다. 이렇게 선생님하고 같이 오셔가지고, 예, 역사 바로 알고, 예, 역사를 배우고, 그 다음에 우리 성노예, 예, 성노예로 피해를 입으신 우리 할머니들, 예, 위로하는 그런 수요 집회 와가지고, 예, 함께 한다는 게, 예, 너무나 감사하고 너무 좋습니다.
피켓 갖고 오셨어요? 준비하신 피켓이 있으신가요?
예, 계속해서, 예, 계속해서 이렇게 오고 계시고, 오늘도 영락없이, 예, 영락없이 낙성대연구소 이우연 씨하고 구구 유튜버 오늘은 좀 많이 데리고 왔네요. 예, 5명이나 데리고 왔어요. 예, 와가지고 이렇게, 예, 우리, 수요 정기 집회를 방해하고 폄하하려는 목적으로, 예, 와가지고 아주 뭐, 그러니까 이 일본의, 예, 일본의 이런 친일파 후손들이 계속해서 저런 식으로, 폄하하고, 예, 폄하하고 어떤 역사를 부정하고, 있었던 사실마저도, 예, 부정하려고 하는 분들, 예, 이런 분들이 그냥 계속해서 와가지고는 구구 유튜버들 내세워가지고, 예, 저렇게 하고 있고요.
예, 조금 있으면 아마 이우현 씨, 예, 낙성대연구소 이우현 씨가 올 것 같은데, 예, 오면은 가가지고, 예, 방송을 앞서 저 왔나? 예, 아직 지금 계속 구구 유튜버들만, 예, 저렇게 와가지고 저기 막 방해를 하니까, 예, 우선은, 예, 오면은 제가 한번 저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우선은 여기 학생분들, 예, 학생분들 많이 오니까 학생분들하고 좀 인터뷰도 좀 하고. 우리 학생분들은 어디 학교에서 온 거예요? 어? 서창고? 서창고가 어디 있는 거예요? 어? 양산. 어우, 우리 지금 고등학생들이죠? 몇 학년에서 오신 거예요? 1학년? 아, 2학년이요? 예. 어우, 양산. 예, 양산 서창고등학교 2학년 우리 학생분들, 예, 또 오시고, 예, 오늘은 아주 그, 저기, 막, 그, 지방에서들, 예, 많이 오고 계십니다. 우리 학생분들, 예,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분들, 예, 오셔가지고 현장 학습도 하시고, 예, 또 우리 선생님들하고 같이 오셔가지고, 예, 이렇게 역사 바로 알기, 예, 와서 역사도 배우고, 그 다음에, 예, 우리 수요 정기 집회, 예, 이렇게 또 참석을 하시면서, 예, 함께하고 계세요. 지금 굉장히 이른 시간인데, 예, 이른 시간인데 계속해서 이 추운 날씨에, 예, 굉장히 많이 오고 계십니다. 예, 일반 지금, 예, 일반 우리 시민분들, 예, 시민분들도 굉장히 많이 오시고요. 그다음에 학생분들, 예, 정읍여고에서도 오셨고, 예, 그다음에 양산, 예, 양산 서천고등학교에서도 오셨고, 예, 오늘 아주 뭐, 예, 지난번에는 그 초등학생, 예, 초등학교에서 많이 들어오셨는데 오늘은 고등학교에서도 굉장히 많이 오고 있습니다. 예, 겨울방학을 맞이해가지고, 예, 겨울방학을 맞이해가지고 우리 학생들, 예, 이렇게 지금 많이 오셔가지고, 예, 지금 하고 있네요. 예, 지금 아직 시간이 일러서, 예, 시간이 일러가지고, 예, 지금 리허설 준비를 하고 있고요. 잠시 후 12시가 되면, 예, 성노예제 문제 해결을 위한, 예, 1422차, 예, 수요 정기 집회, 예, 시작하겠습니다.
자, 예, 저렇게 또, 예, 구구 유튜버들 또 와가지고는 또 저렇게 폄하하고, 예, 방해하고 그러고 있네요. 예, 와가지고는, 예? 저 아줌마, 저 엄마 부대, 예, 엄마 부대 아줌마인데 저 아줌마, 예? 예, 새해를 맞아가지고, 예, 새해를 맞아가지고 우리 각, 예, 학교에서 우리 선생님들하고, 예, 우리 학생들하고, 예, 이렇게 많이 오고 계시고요. 예, 그리고 반합에, 예, 반일 우리 청년 학생 공동 행동에서도, 예, 이렇게 다시 또 수요 집회, 예, 봉사도 하시고 이렇게 또 참석을 해주셨네요. 예, 항상 소녀상, 예, 소녀상 지키시는 우리 학생분들이세요. 예, 청년분들이시고, 예, 소녀상을 24시간, 예, 24시간 지키고 지금 계십니다. 예, 어서 들어오십시오. 예, 두루치기 TV에서 여러분들 오늘 1422회 수요 정기 집회 여러분들하고 함께 하겠습니다.